대한민국의 토착 빨갱이들이 관제 데모를 한 거예요. 이천십육 년 그 겨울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까지 자발적인 태극기 집회에 참여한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촛불에 거의 배가 참여했는데도 민노총에 장악된 언론 방송은 다 듣고 거짓말했습니다. 더 이상 우파의 태극기 집회가 다시 모이지 못하도록 사만 명에 대해서 계좌 추적을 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있을 수 없는 악행을 문재인 정권이 했습니다. 같은 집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촛불을 들었던 민노총 전교조 삼백 몇십 개의 좌파 반미단체들, 통진당 아로 세력들, 그들에 대한 칠십구억에 대한 자금에 대한 조사는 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그 문제는 검찰에서 주물럭주물럭 거리고 있습니다. 형평성이 맞지 않다는 거예요. 이번 서초동 토요일 촛불 집회에 대한 자금 내역에 대해서 검찰은 조사해야 됩니다. 그들이 어떤 방법으로 관제 데모를 했는지 조사해야 됩니다. 또 지난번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까지의 거짓 선동 조작된 그 촛불에 속는 국민들이 없도록 검찰은 올바른 길을 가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미 태극기 혁명을 하겠다고 선언을 한 겁니다. 이 혁명과업에 있어서 누구도 우리 공화당에 도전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우리 공화당을 폄훼한다든지 분탕한다든지 음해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제가 단호히 쳐내겠습니다. 지금 각 시도당 또 카페 혹은 우리 공화당 여러 가지 카톡방을 통해서 음해 세력들이 준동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집회하는 데조차도 좌파뿐만이 아니라 거짓 보수 음해 세력들이 침투를 해서 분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지들께서 눈을 크게 뜨시고 어떤 세력들이 음해 세력인지 지금부터 조치하지 않으면은 그 음해 세력들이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경우가 됩니다. 우리가 이 년 반 동안 그렇게 힘들면서도 지켜왔던 우리 공화당입니다. 어떠한 분탕 세력, 음해 세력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당원들도 집회할 때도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난번 팔 일오 집회할 때도 서울역 전철에 음해 세력들에 들어와서 서울역 내리는 사람들 못 내리게 하고 광화문으로 가라고 그렇게 음해하는 세력들도 있었어요. 이번 시월 삼일 집회는 주가 우리 공화당 집회입니다. 우리 공화당을 빼고 이 혁명과업을 이루어갈 수는 없는 거예요. 자유민주주의 체제 역사전쟁을 싸우고 있는 정당도 우리 공화당, 싸우고 있는 국민도 우리 공화당 동지들, 애국 국민들입니다. 만약에 우리 공화당이 자유한국당 의석 정도가 있었으면은 문재인 정권이 이렇게 지 마음대로 할 수 있었습니까? 우리 공화당이 오십 명이라도 있었으면은 좌파 독재가 이렇게 활기차고 돌아다녔겠습니까? 그것이 우리 공화당이 힘을 길러야 되고 다음 이십일 대 총선에서 많은 숫자의 애국 투사들이 목숨을 걸고 국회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좌파 독재 정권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 이십일 대 총선, 다음 대선, 공수처법 만들면은 대대적인 제이의 적폐 청산을 통해서, 그들이 말한 적폐 청산을 통해서 우파 정치 지도자들, 우파 지도자들 싹쓸이 할 겁니다. 결기 있게 목숨 걸고 싸우지 않는 조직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 공화당 같은 조직이 이천십육 년 겨울에 있었으면은 저들이 탄핵을 했겠습니까? 당당하게 그들이 십만 모아놓고 백만이라고 얘기하면은 우리 공화당과 애국 국민들은 실질적으로 백만을 모아야 됩니다. 숫자로 싸우자면은 숫자로 싸워야 됩니다. 그들이 조국이를 감싸고 검찰을 압박하고 부정부패를 막고 그들의 적폐를 막으려고 문재인까지 나서서 저런 짓을 하면은 국민들은 당당하게 문재인 퇴진 탄핵을 시켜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만이 거기를 갈 수 있습니다. 절대로 흔들림 없이 우리 공화당이 일치 단결해서 오로지 그 길만을 위해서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대한 불법도 밝힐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으로 국민들께서 힘을 모아주셔야 됩니다.